안녕하세요. 최강논술의 임호일프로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내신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지금이 내신 대비 기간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중간고사 공부해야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다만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이 질문 자체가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중간고사 공부해야돼? 라고 질문을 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친구들은 공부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 자체를 하지 않아요. 그냥 관성적으로 공부하는 거죠. 내신 기간이에요. 학교에서 하래요. 옆에 친구들이 하죠. 그러면 그냥 하는 겁니다. 적어도 이렇게 행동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사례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서울의 일반고 였고요. 작년 학생입니다. 저희 반이었고요. 모의고사 2, 3일 정도 나왔고 2, 3 그리고 내신이 5등급 초였어요. 이 학생이 열심히 수업 듣다가 중간고사 기간 되니까는요. 한 달간 학원을 쉬겠대요. 논술을 쉬겠다고 합니다. 이유는 뭐냐? 내신 공부하겠대요. 답답했죠. 내신이 5등급 초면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학종으로 인서울학인 되기 힘들 겁니다. 오히려 모의고사가 좋은 편이기 때문에 입시는 정시에서는 수능으로 보고 수시에서는 논술로 보는 게 훨씬 이득이었어요. 근데 이 학생이 내신으로 한 달을 쉰다는 거였죠. 이 시간을 투자하는 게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답답했기 때문에 조언을 했습니다. 내신하지 말고 차라리 그 시간에 수능해라. 저는 항상 이렇게 조언합니다. 애도 알고 있어요. 내신 5등급 가지고서 올릴 고대가 뻔하고 이걸로 갈 데가 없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알고 있는데 이거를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학생 어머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냥 내신 해야 되는 거래요. 내신 중요하다고 주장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은 열심히 공부를 하더라고요. 한 달 동안 빠졌어요. 그리고 돌아왔죠. 그리고 좀 있다가 기말고사 때 또 한 달에 빠졌습니다. 이 학생이 어떻게 됐을까요? 저는 몰라요. 왜냐면은 기말고사 때 나가가지고 돌아오지 않았거든요. 제가 정확한 결과를 알진 못하지만 제가 추정할 수는 있습니다. 이 학생이 학종으로 원하는 대학에 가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실제로 학종이 내신이 좋은 편이 아니었고 무엇보다 내신보다 수능 모의고사 훨씬 좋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 학생은 정시로 대학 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학생은요 실제로 내신 중간고사 한 달, 기말고사 한 달 해서 두 달을 갖다가 시간을 날려버린 셈이었어요. 이 시간에 수능을 하고 논술을 했더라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이 학생이 도대체 왜 이렇게 내신을 갖다가 준비하기 위해서 시간을 버릴 수밖에 없었을까요? 물론 3학년 내신이 없는 건 아니죠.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정말 조금 올라갑니다. 공부해본 친구들은 알 거예요. 모의고사는 올라갈 수 있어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건데 내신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올라가 내신을 갖고 있었다면 애초에 그 내신이 나오지 않아요. 내신은 기본적으로 1학년 1학기 내신하고 3학년 2학기 내신하고 거의 큰 차이가 없습니다. 같은 선을 유지하면서 가게 돼 있어요. 모의고사는 기록적인 성장이 가능하지만 내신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이 돌아오지 않고 시간을 버렸는데 왜 그렇게 된 거냐?
이유는 이겁니다. 목적과 수단을 구분하지 못했기 때문에 시간을 낭비한 겁니다. 우리 목적은 내신 잘 받는 게 아니에요. 내신을 잘 받는 건 의무도 아닙니다. 우리 목적은 글 잘 쓰는 것도 아니고 수능 잘 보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 목적은 대학 가는 거예요. 나머지 모두가 수단입니다. 이 우리가 대학이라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수단을 사용하는 건데 수단을 수단으로 인지하지 못하고 내신 잘 받는 것 자체를 갖다가 중요한 목적으로 설정했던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두 달이 날아갔던 거였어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 질문에 대해 어떻게 행동하는 게 좋은 거냐? 내신을 준비해야 되냐? 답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 학교 선배, 본인의 고등학교를 보세요. 선배가 지금 자신의 내신 플러스 알파 3학년 1학기 공부하잖아요. 그러면 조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정말 조금 올라갈 거예요. 많이 올라가진 않아요. 조금 더 올라갔을 때 내가 원하는 대학의 합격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만약에 가능하다 그러면 내신 열심히 파는 겁니다. 4주, 5주 정도 집중해서 내신 열심히 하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올려가지고 좋은 대학에 학종으로 가기 위해 노력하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내신을 가지고 있고 이 내신이 아름답지 않고 조금 더 준비해도 그리 예뻐질 것 같지 않다. 그러면은 무리하지 않는 겁니다. 내신에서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방향을 전환하는 거죠. 수시는 논술, 정시는 수능을 해서 방향을 이원화시켜가지고 좀 더 집중해서 진행하는 게 훨씬 이득이 될 겁니다. 아이들이 내신을 못 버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선생님이에요. 학교 선생님들은 절대로 내신을 던지라고 조언하지 않습니다. 늘 내신하라 그래요. 당연하죠. 내신을 버리면은 학교 선생님들은 존립 가치가 자체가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절대 이렇게 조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신을 필요한 경우 선생님 조언과 무관하게 본인이 판단해서 버렸으면 좋겠어요. 내신 던져도 큰 걱정 없습니다. 많이 깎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건데 구체적인 내신 감정폭은 제가 이 영상 전에 올려드린 영상에 얼마나 깎이나 나와 있어요. 그리고 학교마다 좀 다르지만 역시 대략적으로 봤을 때 5등급 정도까지는 내신 때문에 떨어지진 않습니다. 내신은 정시에서 중요하지 않고요. 논술에도 중요하지 않아요. 나에게 뭐가 중요한지 꼭 판단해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질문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중간고사를 공부해야 되는지 아무 생각 없이 관성적으로 공부하지 않고 내가 내신을 팔 가치가 있는 건지 나에게 내신이 중요한지 꼭 고민해보고 할지 말지를 갖다가 판단해서 이렇게 자신이 냉정하게 판단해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대학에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최강논술의 임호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